네, 춘란교실입니다. 아, 장마가 어, 장마 기간이라고는 하는데 비가 오락가락하죠. 어, 또는 기상 예보는 전부 다 비로 표시되어 있는데 비가 안 오는 경우도 상당히 있고요. 또 비가 온다 하더라도 새벽에 내, 어, 왔다가 낮에는 화창해요. 이제 이런 것을 마른 장마라고도 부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 어쨌든 공중 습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음, 장마철에 춘란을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 좋은가 얘기를 잠깐 좀 짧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춘란 자생지를 항상 모델로 해서 어, 관리를 해 나가면은 어, 아무 이상이 없다. 아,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어, 늘상 말씀드렸죠. 근데 춘란이 어디서 자라는지를 좀 보면은 말이죠. 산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이 골이라 그러잖아요. 골. 이 골에 보면 이렇게 물이 흐르죠. 계곡물이 흐릅니다. 아, 요쪽 지역이 좀 습한 지역이죠. 아, 습한 지역인데 주로 이 주변의 경사 지역의 난초들이 이렇게 많이 자라요. 예. 이런 데 자라는 경우는 그렇게 드뭅니다. 예. 이런 데도 있긴 있지만은 굉장히 드물게 있고요. 주로 몰려 있는 곳이 이 계곡 골 사이에 몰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난초가 굉장히 습한 것을 좋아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경사진 곳에서 어, 물이 고이질 않죠. 물은 이 계곡 쪽에 이제 물이 고이긴 하는데 이쪽에 난초를 이게 파보면은 땅이 굉장히 퍽퍽하고 물기가 거의 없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렇다면 이제 건조한 땅을 찾아서 자라는데 이 건조한 땅엔, 땅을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 계곡 주변으로 몰려 살까? 예, 이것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건조를 좋아하는데 이 계곡으로 인해서 이 주변에는 공중습도가 높, 높거든요. 이렇게 해서 공중습도를 상당히 좋아하는 게 아닌가, 아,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올바른 해석인 것 같아요. 에, 이 풍란도 마찬가지입니다. 풍란도 나무나 바위에 붙어 있는데 거기에는 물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공중습도를 먹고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 공중습도를 좋아하는 조상의 피, 이런 디엔에이가 물려받아서, 이 디엔에이를 물려받아서 본능적으로 공중습도를 좋아하는 습성이 남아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어, 그렇다면은 이제 이 자생지가 어, 결국 이런 환경에 놓여 있는다면은 춘란은 장마철에는 물을 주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네. 분이 바짝 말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공중습도가 이미 있기 때문에 그 공중습도에서 충분히 수분 섭취가 가능하다. 아, 또 그, 그런 환경을 좋아한다. 어, 그래서 어, 분이 좀 말랐다고 해서 야, 분이 마르면 줘야 되지 않아? 해서 이렇게 주시는 분이 있는데, 물론 그렇게 해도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이미 공중습도가 높기 때문에 분이 마르는 속도가 더뎌요. 그렇다면은 마른 속도가 더디는 그 과정 속에서 병원균이 침투를 많이 하죠. 아, 그래서 이 공중습도가 이렇게 높고 꿉꿉하고, 어, 이렇게 짜증나는 이런 날씨에는, 어, 저 같은 경우는 분이 바짝 마른다 하더라도 이 공중습도가 사라질 때까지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 음, 그것이 춘란을 관리하는데 안전한 방법인 거라고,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은 뭐 이제 다른 각자의 노하우로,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방법으로 춘란을 배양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떤 분은 실내에서 키우니까, 어, 분이 빼짝 마르면 장마철에도 물을 줘라 하시는 분이 있죠. 어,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장마 기간에는, 어, 물을 주지 않, 물론 이제 장마 기간이라고 하더라도 비도 오지 않고 예보가 계속 틀리는 것이죠. 비도 오지 않고 계속 화창한 날씨가 연이 이어지면은 그건 저녁 때 이제 물을 줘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어, 지금 이 부산 날씨는 안개가 많이 끼고 습도가 상당히 높고 비가 올 것만 같긴 한데 오지 않는 이런 꿉꿉한 날씨에서는 분을 빼짝 말린다 하더라도 공중습도에 의존해도 충분하다. 아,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장마철에는 물을 주지 마시라, 아, 좀 말려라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장마철에 병원균으로부터 좀 안전하게, 예, 좀 보존할 수가 있어요, 난초를. 근데 이게 계속 물을 주면은 분이 마르는 속도가 더디니까 갖가지 이제 병이 많이 오고 또 뿌리 썩은 병 이런 거 많이 오죠. 곰팡이도 자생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비료에 관해서 잠깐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어떤 분에다가 비료를 줘야 하는가? 아, 이제 제 기준입니다. 이거는 뭐 각자 여러분들의 노하우가 다 있겠지만은 제 기준으로 보면은, 어, 이거를 쉽게 이렇게, 어, 좀 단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얘기를 하자면은, 춘란 뿌리가 분을 꽉 잡고 있는 경우, 예. 그러니까 분에서 완전히 안착돼 가지고 세력을 완전히 그 확장하는 그런 튼튼한 난초에는 비료를 줘도 상관없고, 또 주면 줄수록, 아주 연하게 주면 줄수록 난초 생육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안 준다 그래서 난초가 죽는 건 아닙니다. 죽는 건 아니지만 난초가 살아가는데 인간이 비료로 인해서 약간 도와주는 의미로 접근한다면은 분을 꽉 잡고 있고 세력이 왕성하고 그 꽃대를 달 것만 같은 그런 분에는 비료를 줘도 어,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 춘란을 톡톡 건드려 봤는데 이렇게 흔들려. 네, 뿌리가 약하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분이, 분을 꽉 잡고 있지도 않아, 이 뿌리가. 아, 그러니까 세력이 아무래도 좀 떨어지고, 특히 이제 종자목 같은 경우 이제 키우시는 분들이 그런 경우에 많이 해당이 되는데, 세력을 좀 넓혀야 돼. 그래 안착시켜야 돼. 예, 그러다 보니까 뿌리가 분을 아직 꽉 잡고 있는 상태가 아니야. 그런 난초는 비료를 주지 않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그런 난초에다 이제 비료를 주면은 비료를 흡수, 소화할 수 있는 어, 능력이 현격히 떨어지는 난초거든요. 그런 난초들이. 근데 그런 난초에다 비료를 주면 오히려 역효과를 발생시킵니다. 아, 그래서 어, 비료는 튼튼한 난에만 줘라. 음. 근데 대부분이 초보 애란인들은 반대로 하시죠. <laughs> 좀 부실한 난초는 비료를 먹고 좀 튼튼해져라, 이런 의미로 이제 비료를 주시는데 반대입니다. 강인한 난초에다가 비료를 주고, 아, 좀 이제 그 강건하지 못하다, 촉수도 많지 않고 뿌리도 잡지 않았고 뿌리가 분을 잡지도 않았고 세력을 키우려고 하는 단계에 있는 난초들은 비료가 오히려 독이 된다. 제 경험상은 그렇게 저는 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튼튼한 난이라고 하더라도 비료는 이거 탄 건가 만 건가, 아, 타는 듯 마는 듯 아주 약하게 이것을 갖다가 뭐 수치적으로 사천, 이천분의 일을 줘야 될까 사천분의 일을 줘라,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가끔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만은 타는 듯 마는 듯 해도 이 물에는 비료 성분이 싹 녹아가지고 말이죠. 그 물을 빨아들일 때 미세한 비료 성분도 같이 빨려 들어갔거든요. 빨려 들어가서 비료 효과가 충분히 발생이 됩니다. 오히려 더 좋은 효과를 낸다고 하죠. 아주 야, 야, 연한 비료는. 그래서 비료를 타는 듯 마는 듯 해서 이제 강인한 난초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비료를 줘야 될 분을 얘기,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 그런 난초는 아주 연한 비료를 자주 나눠서 주는 것. 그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제 비료해도 없고 난초가 상당히 생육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근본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난초는, 비료는 인간이 이 난초가 자라는데 약간 도와주는 정도로서의 의미로 우리가 주는 것이지, 우리가 뭐 프로페셔널 농민들처럼 수확을 좀 많이 하고 좀 더 빨리 크게 하고 뭐 속도전을 내기 하기 위해서 비료를 주는 개념으로 난초를 접근한다? 그것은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어, 광합성을 통해서 이 식물은 충분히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영양분을 스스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만들어내기 때문에 에, 비료에 그렇게 의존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도와준다면은 어, 뭐 만에 하나 좀 도와준다면은 그런 방법으로 도와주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비료를 주면은 식물이 다이렉트로 비료를 먹는 것이 아니고, 또 먹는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메커니즘에는 미생물이 반드시 자기의 그 역할을 해야지만은 비료가 어, 식물로부터 흡, 용이하게 흡수된다고 했어요. 공중에 있는 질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미생물 관리를 잘 해 나가는 방법으로 춘란을 키우는 것이 좋다. 예, 요렇게 정리를 하면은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미생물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즉 미생물, 그러니까 우리가 분에다가 미생물을 올려놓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트리코 같은 경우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그때 이 미생물도 비료라고 합니다. 미생물 비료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는데, 이 미생물이 식물한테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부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미생물이 많이 자랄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고, 어, 분에다 이렇게 미생물 올려놓으신 분들, 그게 뭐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줘라, 뭐 사 개월에 한 번씩 줘라, 이게 봉투에 써 있죠. 그래서 기간이 좀 다 돼서 미생물이 좀 이제 없어질 때쯤 되면 다시 한번 또 올려놔주고, 우리가 흔히 또 이제 살균제를 분에다가 가끔씩 많이 쳐, 쳐주지요. 예방, 분, 이제 그 병을 예방한다는 차원에서 이 살균제로 인해서도 미생물이 사망합니다. 아, 사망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살균제를 안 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살균제 횟수를 좀 줄이고, 살균제를 쳐서 미생물이 많이 죽었겠다 싶으면은 그 기간에 미생물 관리를 좀 더 하셔서 미생물 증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요런 정도의 관리가 춘란 배양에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자생지를 보고 우리가 자생지의 기준으로 삼고 어, 춘란을 관리해 나가는 방법, 이거는 뭐 백 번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을 것 같아요. 에, 그리고 이제 자생지 환경이 나왔기 때문에 말씀을 하나 더 드리는데, 지금 이제 여름이죠. 어, 여름. 자생지에서 춘란은 햇볕을 전혀 보지 못합니다. 어, 위에 숲이 우거져 가지고요. 우리 자생지에 이제 산, 산을 가보시면 알겠, 아시겠지만, 어, 그 이십사 시간 햇볕이 잘 들지 않는 곳에도 춘란이 있어요. 근데 그 햇볕이 잘 들지 않는다 해서 빛을 전혀 못 보느냐? 그런 건 아니죠. 나무 잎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반사광, 산란광 이런 것을 통해서 광합성을 해 나갑니다. 그러니까 빛이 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춘란을 어디, 분류를 할 때, 어, 반음지식물로 바-, 분류합니다. 반음지식물. 반음지식물. 예. 그러니까, 어, 완전히 양지식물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음지식물도 아니에요. 반음지식물, 즉 직사광선보다는 산란광, 반사광이 들어오는 광을 춘란은 훨씬 좋아하고 그런 곳에서 씨가 떨어져서 공생균을 만날 때만 발현을 합니다. 어, 햇볕이 다이렉트로 들어온다? 공생균을 만나도 거기서는 발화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 가서 춘란을 계속 뒤져봐야 춘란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우리가 그 반음지 식물이라는 거, 그리고 건조한 곳을 좋아하고 공중습도를 좋아한다. 아, 그리고 비료는 조-, 어, 안 줘도 좋지만은 우리가 좀 도와주는 의미에서 준다고 한다면은 그런 식으로 열 개 주고, 또, 어, 열 개 주는 그 종류에서도 미량요소 위주로 좀 보충을 해주면은 나머지 다량원소 같은 경우는 식물이 충분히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내서, 어, 필요한 만큼 공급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아, 저는 요렇게 정리하는 것이, 예, 좋고, 요렇게 요 정도만 정리해도, 어, 장마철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를 우리는, 어, 충분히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에, 그러나 이제 겨울에 물론 이제 그 산에 가보면은 위에 이제 나뭇잎들이 다 낙엽이 돼서 떨어져 버리고 없지요. 그러다 보니까 햇볕이 강하게 들어오죠. 강하게 들어오면서 겨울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정에서도 겨울에는 직사광선을 바로 팍 때려줘도 아무 지장이 없다. 오히려 난초가 좋아하고 그것이 보약이 된다. <laughs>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어, 숲에 나무가 왕창 우거졌을 때 그 밑에서 자라는 춘란을 우리가 상상해 본다면은 어, 여름에는 다, 어, 햇볕을 반사광으로 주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는 베란다 같은 데서 키우시는 분도 베란다에서 다이렉트로 들어오는 것은 차광을 해주시고, 또 다이렉트로 들어오지 않고 반사광으로 들어오는 베란다 모퉁이 같은데 이런 데서의 춘란이 훨씬 더 자생, 그 자라는 환경이 좋은 환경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장마철 이제 춘란 관리는 요 정도로 정리하면은 어, 뭐 초보 되시는 분들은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믿고, 제가 여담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춘란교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난상인하고 우연히 이제 티타임을 가지면서 이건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난상인이 원대한 어, 계획을 갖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그게 어떤 계획이냐 그랬더니 춘란에 자조금을 마련하려고 한다. <laughs> 그래서 제가 뭐 특별한 코멘트는 안 했습니다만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뭐 반대한다 찬성한다를 떠나서 어, 불가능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설사 가능하다 하더라도 그러한 모든 그 협회를 조직하고 사단법인을 조직해서 조직을 키운 다음에 이것을 어, 농촌진흥청이나 농림부나 컨택을 해서 자조금을 만들고 이런 모든 것을 상인들이 주도해서는 안 되지 않겠는가 하는 어떤 그런 그 부정적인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들기, 들고 또 아쉬운 점도 있죠. 그러나 어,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쪽의 조직이 강하고 대표적인 성격을 갖는다고 한다면은, 사람이 많이 모였다고 한다면은 뭐 그건 부정할 수는 없는 사실인데, 이 자조금이 과연 가능할 것인가? 아, 우리가 자조금 하면은 이제 <clears throat> 한우 자조금 흔히 생각할 수 있죠. 한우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예를 들어서 뭐 얼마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몇 프로를 띄죠. 그것이 막 만 원이 됐던 이만 원이 됐던 자, 그 하나의 그 세금 형식으로 띱니다. 띄어서 그것을 자조금을 만들어 놓죠. 그 자조금을 가지고 뭐에다 쓰느냐? 한우를 홍보하고, 어, 한우를 더 많이 소비하게 하고, 한우의 인식을 좋게 하고, 뭐 이런 등등의 자조금을 사용을 합니다. 그 한우 협회하고 한우 자조금 협회하고는 또 분리돼 있어요. 그래서 이 자조금 관리를 이렇게 좀 해 나가는데, 어, 꽃에서도 식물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그 절화자조금이라고 하는데요. 절화자조금. 이 절화라는 것은 뭐냐면은 분해서 어, 꽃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꺾어가지고, 꺾어가지고 즐기는 꽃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 화원집에 가면 꽃꽂이용, 뭐 그 졸업식 때 꽃다발 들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절화로 어, 그렇게 하는 것이죠. 꺾어서 시들 때까지 즐기는 거. 그 이제 그 절화 자조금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절화 자조금도 이 화훼 산업 육성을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그 육성을 하기 위해서 좋은 쪽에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우도 그렇고 절화도 그렇고 이렇게 자조금을 발생시키는 데는 하나의 공통적인 것이 있죠. 유통.
유통이 독점돼 있을 때 그래요. 음. 어, 딱 한우를 우리가 도축한다. 그러면 도축장에 가야 되지 않습니까? 어, 전국에 도축장이 몇 개가 있다 하더라도 그 결국 도축장을 가야 돼요. 이렇게 도축이 독점돼 있죠. 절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농민들이 꽃을 딱 꺾어, 꺾어가지고 포장을 하면은, 어, 유통, 경, 유통단지를 통해서 경매가 되든 어떻게 되든 이 절화 유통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꽃이 살아있는 기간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그 몽우리를 아무리 딴다 하더라도 그 보고 개화해서 보고 즐기는 기간이 이렇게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빠른 유통, 빠른 경매 이런 걸 통해서 쫙 전국으로 퍼질 수 있는 유통 단계를 어, 이 독점화 시켰어요. 이것은 이제 지자체나 정부가 개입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 어, 노-, 농협 이런 데서도 이제 그 일부 농협도 이제 뭐 좀 더 가다 보면은 결국 뭐 정부 쪽에 에, 많은 그 영향이 이, 연관이 좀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쪽에서 이것을 딱 유통을 이 독점을 해서 이렇게 하니까는 절화를 자조금을 발생시킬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이 조성이 돼 있죠. 그 환경이. 그러나 춘란을 절화를 저 자조금을 춘란을 이제 거래할 때마다 일정 부분 자조금을 형성하려면은 춘란을 사고 파는 거래, 이 유통을 어딘가에 어떤 기관이나 지자체나 독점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가능하느냐 말이죠. 음, 가능하지 않습니다. 결국 인터넷이나 밴드나 이런 데서 사적으로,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사적으로 팔고 사고 하는 데에서, 어, 유통이 많이 된다면은, 또는 개인과 개인이 사고 파는 데서 유통이 많이 된다면은 굳이 자조금을 내고 유통이 독점되어 있는 곳에서 춘란을 거래할 이유가 없죠. 요즘 뭐 에이티센터에서도 경매를 한다면서요. 그런 데 가서 자조금이 발생시켰다? 그러면 그런 데서 굳이 사고 팔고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자조금을 내지 않기 위해서, 어, 또 다른 방법을 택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이 보-, 복잡한 유통구조를 갖고 있고 또 이 유통구조가 투명하지도 않아요. 가격대도 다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데는 뭐, 저, 송정이라는 중투 한 세 촉 정도를 갖다가 백만 원에 판다 그러면은, 아, 난 돈이 급하니까 오십만 원에 팔래. 예. 근데 나는 분이 좀 많아. 많아서 난 십만 원 받아도 충분히 여력이 돼. 한 삼, 사십 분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가격도 들쑥달쑥하고요. 이 가격을 통제할 수도 없어요. 어, 독점적 가격을 형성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조금을 마-, 하는 것이 과연 가능한 것인가? 또 그것이 올바른 방법인가? 그것이 상인들이 주도해서 만들어 놓는다고 한들 그 상인 외에 애란인들이 그거를 받아들이고 수, 수긍할 것인가? 에, 이런 복잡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실패할 것 같다. <laughs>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그 지자체에서도 춘란을 가지고 랜드마크화해서 사업을 하는 지자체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합천도 그렇고 뭐 어디도 그렇고, 어, 춘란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사업화를 하려고 하시는 지자체가 있는데 하나같이 성공했다라는 결과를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이유도 여러 가지 복잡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에, 춘란이라는 것이 거래되는 어떤 그 과정도 그렇고요. 춘란을 키우는 사람들의 성, 이, 그 뭐라 그럴까요? 키우는 사람들의 그 성향도 그렇고 각자 다 다르고 상인이 있고 또 애란인이 있고 뭐 복잡하죠. 또 각자 노는 물이 각각 다르죠. 협회가 있고 협회 가입하지 않고 그냥 독고다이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 이런 구조. 그리고 또 이것이 일반 원예 시장에서 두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고전 원예로서의 매니아층들이 두텁기 때문에 이것을 자꾸 일반 원예 시장으로 끌고 가려고 해도 여기에는 항상 난관이 부딪히고, 그래서 이제 뭐 복잡한 이유로 어, 지자체에서 하는 춘란 사업이 그렇게 뭐 성공적인 결과를 매, 나타내고 그 지자체가 춘란으로서 완전히 랜드마크화돼서 먹고 살 수 있는 하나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다. 이렇게 결론이 난 걸 본 적은 없습니다. 그 과정 속에 있다고 하죠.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어, 성공 확률이 상당히 저는 낮다고 비관적으로 보고는 있습니다만 그 이유 중에 수백 가지 이유 중에 딱 한 가지를 꼽으라 그러면은 지자체가 그 춘란 사업을 할 때 어떤 춘란을 하는 그 단체의 대표하고 이렇게 엠오유 같은 경우를 맺거나 협력 관계를 맺죠. 근데 그것이 보면 전부 다 난상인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아, 난상인과 손을 잡고서 뭔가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거기에는 이제 반드시 한계가 있고 또 부작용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세한 얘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시간을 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에게 한번 분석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 장마철, 장마철의 춘란관리 요령만 여러분에게 잠깐 언급을 해야 되겠다 하는 의도로 제가 카메라를 켰기 때문에 오늘 그 정도만 정리를 하고 오늘 춘란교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